월, 천, 파, 제사 편. 내 경험으로 미니 강의 만들기 콘텐츠 자산화 전략. 안녕하세요. 월천 파이프라인 시리즈 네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내 경험으로 미니 강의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왜 미니 강의인가? 많은 분들이 강의는 전문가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겪은 문제를 해결한 경험 자체가 강의의 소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 강의는 디지털 자산으로 수익을 만들어줍니다. 일. 주제 선정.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에 대해 말할 것인가입니다. 질문해보세요. 내가 반복해서 받는 질문은 무엇인가요? 과거에 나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당신의 강의 주제입니다. 예시 경험 기반 주제 만들기. 예를 들어 당신이 선생님이었고 감정 코칭을 배우며 아이들과의 관계가 좋아졌다면 감정 코칭으로 문제 행동 다루는 법이라는 주제를 만들 수 있어요. 현장에서의 사례를 기반으로 구성하면 신뢰도도 높고 설득력도 있습니다. 이. 구성 짜기. 미니 강의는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이내가 가장 좋습니다. 내용은 아래 삼 단계로 구성하세요. 일. 문제 제시. 이런 상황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원인 설명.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삼. 해결 방법. 이렇게 하면 바뀔 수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구체적 사례와 실천 가능한 팁입니다. 삼. 촬영과 편집. 촬영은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합니다. AI 브루앱을 사용하면 음성 없이도 자막과 AI 음성으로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완성도가 아니라 전달력입니다. 슬라이드나 화이트보드를 활용해 시각자료를 함께 보여주면 더 좋습니다. 사. 미니 강의의 상품화. 강의를 영상으로 만들었다면 이제 상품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일. 제목 정하기. 타깃의 고민을 드러내는 문구로. 이. 썸네일 제작. 핵심 키워드와 얼굴 또는 심플 그래픽 활용. 삼. 가격 설정. 처음엔 일에서 오만 원대로 테스트. 사. 결제 링크 만들기. 링크 페이지 또는 토스와 연동. 미니 강의는 나의 자산. 이렇게 만든 미니 강의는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매달 반복해서 팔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이 됩니다. 더 나아가 강의 워크북과 코칭으로 확장도 가능합니다.
마무리 및 다음 영상 예고. 지금 당장 하나의 경험을 떠올리고 그걸 말로 풀어보세요. 당신의 첫 번째 미니 강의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동화의 핵심 이메일 시퀀스 만들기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배운 나만의 미니 강의 만들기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